내 등수를 소개할게. 할 수 없었다고 하면 위선인가? 널 위해 준비했어.
아, 왜 안 와, 얘. 아니, 너무 빠른데?
어떤 카드가 좋아? 전하는 거야. 여기야. 마술 시작! 당장의 마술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어. 헉, 에타다.
편히 쉬세요.
이건 좀 히트일지도?
휴, 좀 쉬자.
레이더 에타 미갑. 아, 진화할까?
비비디 바비디 부! 하나씩 하나씩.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알렉스 살짝 꺼내볼까?
하나씩 하나씩.
다 먹었구나. 라이더 까비.
우리 비둘기가 이걸로 집 짓고 싶대.
공장에서 하나 더 먹을 수 있으니까.
굉장해. 마술보다 더 마술 같아. 죽은 사람들도 감동시킬 수 있는 마술은 어떤 걸까?
스폰 위치 나쁘지 않아.
나에게 필요한 건 실력보다 미소. 응?
나쁜가? 템이 없는데? 나머지 두 개는 나오는 템이라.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꽃 안 먹을 텐데.
기초부터 시작할까?
강철 쓰는 거 보면 하트 이런 애니까. 로지 있다. 가죽 못 먹었나 보네.
아, 이렇게만 하면 돼.
고지에서. 저거 잡는 거 보니까.
소리가 잘 울려. 트릭을 만들 수 있겠는데?
여기도 잡고 있네. 어이, 불쌍하다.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고지에서도 안 뜨고 저 닭한테도 안 떴나봐. 그래도 뭐 알렉스보다는 빨리 잡으니까. 진짜 불쌍한 건 알렉스지. 하루 종일 때려도 안 죽어 애가.
연습한 성과를 증명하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소품을 잘 챙겨야지. 하나씩 하나씩. 나에게 필요한 건 실력보다 미소.
잡고 와야겠다.
응? 죄송해요. 모자 속 궁금하지? 아팠지.
철판.
소리가 잘 울려. 트릭을 만들 수 있겠는데? 공연 한 적 있어. 좋아하셨지. 내 조수를 소개할게. 마지막 잘하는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소품을 잘 챙겨야지.
여기 자식 보니까 이 물이 굉장히 급하구나. 뭔가 한 바퀴 돌아서 먹을 것 같아. 그럼 내가 가져가야지.
우선 이만큼만 떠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스스로 말하기 부끄럽지만 손재주는 좀 있어. 모자 써 궁금하지?
다 있다. 굉장히 늦겠네. 락자까지 만들고 가면 재료는 다 있는데. 난 바로 달리죠.
연습한 성과를 증명하자. 진짜 마술이 뭔지 아니?
그래도 이 친구가
새싹이 자라는 거야.
스카디까지 노리는 그런 친구가 아니어서 다행이네.
나 이런 데 잘 들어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싸, 온다. 달려.
나에게 필요한 건 실력보다 미소. 응?
이 박쥐를 잡고 가죽 얻기?
새삼스럽지만 최신 기술이야말로 마술이라니까. 선물이야.
가능?
어쩔 수 없었다고 하면 위선일까?
불가능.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어떤 카드가 좋아? 토끼와 함께. 마술 시작! 널 위해 준비했어. 도망가요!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제품 없었나 보네. 그냥 할걸 들어가서.
어떤 카드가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조수를 소개할게.
너무 쿨하게 가버리는데?
결과를 보여줄 시간이야. 나 이런 데 잘 들어가. 물고기들은 자유로워.
슈르륵? <clears throat>
가족 생각은 별로 하고 싶지 않았는데.
근데 뭔가 숲생나에 경쟁 빡센 애들이 안 오는 것 같은데요?
지금 동전이 떨어진 것 같은데.
호텔 생나는 진짜 빡센 애 많이 오던데. 뭐 아델라도 그렇고.
모든 쇼에는 끝이 있는 법이겠지?
아델라가 아니라 그 이 친구 바바라. 쟤도 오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소개할게. 나 이런 데 잘 들어가. 모자 속 궁금하지?
좀 오는 듯? 난 저거 캘 마음이 없어.
내 조수를 소개할게. 죽은 사람들도 감동시킬 수 있는 마술은 어떤 걸까? 나 이런 데 잘 들어가. 말하는 대로 이루어져라.
근데 이거 포스코어 먹어도 뭐 만들어?
죄송해요.
원상 먹어서 포스코어
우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만든다 해도 뭐 만들지? 근데 여기 느낌표 뜬 거 보면 여기서 피오라가 잡은 것 같은데. 청고 가죠.
신의 눈은 숨길 수 없다던데.
쿨감이 없어요. 공속하고.
해볼까?
그게 더 중요함, 이 친구는.
소품을 잘 챙겨야지.
헉, 히트다.
모든 쇼에는 끝이 있는 법이겠지?
커피콩.
널 위해 준비했어.
원래는 안 당하는데 말이야. 이클 너가 친다.
어디 보자. 안녕하세요.
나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어버렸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 이런데 잘 들어가. 도망가요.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바로 컷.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아니, 맞지? 저거 못 참어.
꼭 걸리라는 건 아니야. 그냥 내 조수를 소개할게. 볼 수 없었다고 하면 위선인가? 널 위해 준비했어.
아, 왜 안 와, 얘. 아니, 너무 빠른데?
어떤 카드가 좋아? 자꾸만 변하는 거야. 여기야. 마술 시작. 시작의 마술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어. 헉, 에타다.
편히 쉬세요.
이건 좀 히트일지도?
휴, 좀 쉬자.
레이더 에타 미갑. 아, 진화할까? 너무 고민돼.
도망가요.
모자 속 궁금하지?
잠깐만, 고민 좀. 연못에 운석이 충돌합니다. 천국까지 갈만하죠?
소품을 잘 챙겨야지.
오케이, 가자.
이 사람도 살았을 땐 웃었겠지? 널 위해 준비했어.
아, 불지력.
마술 당근 먹을래?
다른 생존
여기까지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움직이시면 안 돼요. 상상도 못했지?
어딜까요?
저는 먹을래?
왜 그래야겠어요?
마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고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할게. 널 위해 준비했어. 내 조수를 소개할게. 이게 바로 진보야. 널 위해 준비했어.
오, 오. 무지성으로 하다 죽을 뻔. <clears throat> 죽을 뻔.
편히 쉬세요. 이 사람도 살아.
어?
나 이런 데 잘 들어가.
어? 불드? 옷감, 가위, Let's go. 지금 뭐 가위 파밍할 시간도 없어. 옷감 먹으러 가야 돼.
지금 동전이 떨어. 내 조수를 소개할게. 상상도 못했지? 내 조수를 소개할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모자 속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런 카드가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관객이 없는 거리는 쓸쓸하구나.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어? 아, 미신 아니, 미신 아니.
소품을 잘 챙겨야지.
빨리 옷감 줘, 빨리 옷감 줘. 버려. 두 개까지만 보고. 대박.
널 위해 준비했어.
제발.
소품을 잘 챙겨야지.
제발. 옷감.
선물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진짜 마지막. 가위.
상상도 못했지?
아, 이거 낄까? <laughs> 고민되네.
의사야말로 진짜 위대한 마술사일지도 몰라.
아, 몰라, 몰라.
아팠지. 마술!
시작! 마술 시작!
행복한데. 근데 이거 큰일 남.
모자 궁금하지?
이거 초우 궁 쓰면 죽어야 됨. 초우 깡공 써도 죽을 듯. <laughs> 큰일 났네. 내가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다.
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
초우가 깡공 쓰면 죽을 듯.
열려라 참깨!
자, 잠궈 볼까요? 너의 피템을 받으러 왔다.
마술 시작!
밤시야 되니까?
내 조수를 소개할게. 내 조수를 소개할게. 여기야! 널 위해 준비했어. 어떤 카드가 좋아? 어떤 카드가 좋아? 모자 속 궁금하지? 어떤 카드가 좋아?
앉아서 쉬는데.
선물이야.
일어나, 이 자식아.
어떤 카드가 좋아? 이런 세상의 마술이야. 모자 속 궁금하지? 여기야! 마술 시작! 어떤 카드가 좋아? 모자 속 어쩌다 이렇게 되어버린 걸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퇴장해주세요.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깜발의 헬멧! 씨, 죽는 줄.
의사야말로 진짜 위대한 마술사일지도 몰라. 마술 시작! 마술 시작! 당근 먹을래? 내 조수를 소개할게. 끝났다 선물이야.
공을 써버렸는데요?
내 조수를 소개할게. 모자 속 궁금하지? 이게 바로 선물이야. 어떤 카드가 좋아?
막을 내릴 시간이네.
천천히 채우고 와. 근데 너무 많이 채운다.
도망가요. 마술 시작!
일어나고. <clears throat>
내 조수를 소개할게. 역시 나타날 거야. 어떤 루트가 좋아? 이게 과연 궁금하지? 마술 시작! 마술사 엠마의 공연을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